네, 자, 올해 추석은 5년 만에 빨라진 추석이라고 하죠. 이제 진짜 달력 딱 넘기면 바로 코앞에 추석이에요.
음. 맞아요. 아니, 제사상 준비하시는 것만큼이나 아주 특별한 분들께 선물을 지금 빠르게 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그런 분들이라면 오늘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브라질너츠 오늘 바삭대추와 함께할 쇼호스트 정세라고요.
음. 네, 저는 김나연입니다.
네, 지금 선물 준비하시느라고 고민들 많이 하실 텐데, 이게 명절 때마다 늘 똑같은 선물 하셨던 분들 고민 좀 올해는 되시죠?
네. 음.
뭔가 좀 고급스럽게, 마음 담아서 정성스럽게, 그러면서 특별한 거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 오늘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
네.
자, 그 유명한 유기샘의 브라질너츠 바삭대추를 오늘 선물 세트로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거 하나하나 지금 한 통에 무려 100g씩 해서 브라질너츠랑 바삭대추가 만난 구성이요.
음.
지금 4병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방송에서 함께 하시면 지금 여기 옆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아몬드 바삭대추까지 이렇게 추가 구성으로 들어가서 오늘 총 5통을 가져가시는데 가격 보여드릴게요.
너무 착한 가격입니다.
네.
4만 원도 채 되지 않는 38,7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네.
홈앤쇼핑의 단독 방송과 단독 구성의 조건으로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추석 전에는 저희가 딱 한 번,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생방송이기 때문에 저거 다 프리미엄 마트에서 봤는데 하셨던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음.
그리고 유기샘, 그래 우리 집 앞에 있는 그 친환경 매장에서 내가 본 것 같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맞아요.
네.
그 유기샘으로 오늘 가져가시는 겁니다.
음.
특히 오늘은 선물 세트라서 저희가 이렇게 근사한 선물 박스 포장도 준비가 돼 있지만 이렇게 지금 종이백까지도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직접 만나서 챙겨주실 때에도 뭔가 블랙 색상으로 고급스럽게 딱 맞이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리본만 하나 딱 붙여서 가져가시면 프리미엄 매장에서 백화점에서 되게 비쌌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선물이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안에 들어가는 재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재료가 지금 한참 이제 환절기 시작되면서 많이들 드셔야 되는 대추예요. 그것도 100% 국내산 대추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 국내산 대추와 함께 브라질너츠 하면은 우리가 셀레늄의 황제라고 하잖아요. 요즘 가장 핫한 너츠예요.
맞아요. 그렇죠. 몇 해 전부터 계속해서 인기를 끌 수밖에 없는 이유는 셀레늄이 다른 식품에 비해서 월등하게 많다 보니까 그래서 브라질너트와 여기 대추가 만났습니다.
네. 네.
달콤하고 고소한 대추와 여기 또 고소하면서도 바삭한 이런 브라질너트가 만나서요.
네. 네.
환상적인 맛뿐만 아니라 영양의 궁합까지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지금 궁금하실 거예요.
음.
아니, 국내산의 대추 좋은 거 다 알고요. 셀레늄 많은 브라질너츠 좋은 거 다 알아요. 얘네가 어떻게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요 실한 대추랑요, 요 셀레늄이랑 요렇게 만난 거예요. 근데 대추를 보시게 되면 안에 가운데에 씨가 있잖아요. 씨를 빼내고 그 자리에 요 지금 브라질너츠가 딱 들어가다 보니까 여러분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요 안에 지금 대추씨가 들어간 게 아니라 브라질너츠가 들어간 거야. 단면을 딱 잘라봤더니 이렇게 되는 거지.
야. 그쵸. 근데 요게 너무 절묘한 진짜 기가 막힌 생각 같은데요.
와, 이 생각을 누가 했을까? 네. 예.
요게 기계 작업은 안 됩니다. 사람이 하나하나 수작업 공정으로 돌돌돌 말아서 챙겨드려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생산할 수 있는 양도 지극히 적고요.
네. 네.
선물하셨을 때 그만큼 프리미엄일 수밖에 없어요.
그치요. 그리고 요거를 안에다가 넣어서 사람 손으로 하나하나 껴서 넣는 건 물론이고 요걸 적당히 말린 다음에 다시 요거를 커팅하는 과정까지 거치게 되는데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커팅을 하는데 요것도 사람의 손으로 하나하나 다 커팅을 요렇게 하다 보니까 정성이 진짜 많이 들어가고 수작업 과정이 꼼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이거는 진짜 처음 맛보는 맛, 그 맛이에요. 자, 요거 한번 양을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 한 통에 100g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덜어보게 되면 요 안에서 요런 이제 브라질너츠랑 지금 요 대추랑 싹 만난 게 보이는데 보세요. 단면은 요렇게.
아, 그쵸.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지만 마치 곶감 속에다가 우리 어렸을 때 호두 넣어가지고 할머니가 정성껏 만들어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맛이 궁금하실 거예요. 상상하시는 그 맛일까요?
소리가 굉장히 바삭하죠. 기름을 넣고 튀긴 게 아닌데도 바삭바삭함이 정말 살아있고요.
진짜 맛있어요.
이 또 대추의 달콤함과 더불어서 브라질너트의 고소함이 싹 올라오다 보니까 이건 한 번 먹고 나면 계속해서 먹고 싶어요.
네. 대추를 말렸을 때 그 바삭한 느낌에 고소한 브라질너츠가 만나니까 따로따로 먹었을 때는 이게 그닥 맛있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요거는 자꾸만 손이 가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게 있잖아요.
맞아요. 브라질너트는 아무래도 셀레늄 함량이 굉장히 높은 식품이다 보니까 하루에 한두 알 정도가 좋다고 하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도 10개 정도 하루에 권장량 <laughs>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안에 걱정되는 거 하나 넣지 않았어요. 믿을 수 있는 유기샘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합성 감미료, 인공향료, 보존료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 오로지 지금 주재료인 대추랑 지금 브라질넛 그리고 여기에 대추 농축액만 딱 넣어가지고요. 제대로 만들어냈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건강해요. 네.
자, 선물하실 분들 요렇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100g씩 해서 4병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방송에서만 또 지금 아몬드, 대추, 바삭 대추까지 해서 다 보내드리는데 가격 좋아요?
네. 38,700원 가능하십니다. 여기에 또 저희가 추석 전에 배송 약속까지 드릴 텐데요. 추석 전에 배송 가능한 마지막 생방송이기 때문에 귀한 분들께 선물하실 분들은 앱을 통해서 결제하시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시간 안에 함께 하세요. 오늘 시간 굉장히 짧습니다.
한바탕 웃음으로 모른 채 하기엔 이 세상 젊은 한숨이 너무나 깊어. 한바탕 눈물로 잊어버리기엔 이 세상 젊은 상처가 너무나 커. 난 다시 잠들고만 싶어. 어린 시절 꿈속으로 난 다시 꿈꾸고만 싶어.
네, 자, 셀레늄의 황제라고 하는 브라질너츠, 매일매일 챙겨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미국 농무부가 선정한 셀레늄 1등 식품이 또 이 브라질너츠예요.
만약
근데 5대 영양소가 진짜 또 골고루 들어가 있고, 여기에 불포화지방산 풍부하니까 먹긴 먹어야겠는데, 그냥 이것만 먹기는요, 뭔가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여기에 국내산의 정말 달콤한 대추가 만나서 요것도 그 안에 쏙 이제 브라질너츠가 박혀 있는 거잖아요. 대추 안에 슬라이스까지 딱 해가지고 바삭바삭하게 말려내니까 우와, 아니 이렇게 맛있게 브라질너츠를 먹을 수 있구나, 이렇게 몸에 좋은 대추를 먹을 수 있구나 깜짝 놀라시게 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 환절기이다 보니까 건강에 적신호 오신 분들, 우리 소중한 분들을 위해서 선물하기 딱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러면 받으시는 분께서 저렇게 수험생 자녀들 챙겨주기도 너무 좋고요.
네.
이게 하나하나 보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안에 뒀다가 또 이렇게 꺼내 먹기도 너무 간편하고 맛있어요.
사실 우리가 견과류를 좋아해서 먹는다기보다는 맛있어서 먹는다기보다는 그냥 먹어야 되니까 좋다고 하니까 그래서 즐기셨잖아요. 근데 차 한 잔이랑 즐기기도 너무 좋고요. 입이 심심할 때 저는 저녁에 밤에 막 출출할 때 그럴 때 딱 요거 한 대여섯 알 딱 꺼내가지고 먹으면 딱 좋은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운동 후에도 좋고요. 언제나 입이 궁금하고 심심할 때 자연의 영양으로 뭔가 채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늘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담원 연결 어려운 상황이고요. 저희 자주 방송 못 보여드린 데다가 추석 전에 배송 가능한 마지막 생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종료 시간 19분여 고지되고 있으니까 앱을 통해서 들어와 주세요.
한바탕 웃음으로 모른 채 하기엔 이 세상 젊은 한숨이 너무나 한바탕 눈물로 잊어버리기엔 이 세상 젊은 상처가 너무나 커. 마지막 사랑이길 바랬어. 하지만 험한 이 세상 그렇게 약해 빠진 널 어떻게 믿고 살겠어.
이거 왜 이래 잘못 봤어. 깡으로만 살아온 나 여자 하나쯤 하고 까불다 큰 코 다쳤어. 여름 서머 너 없인 안 되겠어 네버. 너무나 보고 싶어 네가 다시 내게 빨리 돌아와. 이제 나 끝내 널 찾고 말겠어. 다시 내 곁에 너를 두고 우린 영원히 아름다운 사랑하겠어.
네, 자, 요즘 가장 핫한 견과하면 여러분 브라질너츠 빼놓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셀레늄 함량이 그 많은 지구상에 있는 식품 중에서 제일 많다고요.
네.
미국 농무부에서 1등 딱 찍어주셨더라고요.
그러니까요. USDA에 등재되어 있는 6,000개가 넘는 식품 중에서 1위예요. 2위부터 쭉 다 더해봐도 이 브라질너트를 따라갈 자가 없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브라질너트 몇 해 전부터 계속해서 전 세계 인구들이 많이들 좋아하고 계신데 브라질너트를 맛있게 즐겨볼 수는 없을까 하시는 분들 오늘 대추와 만났습니다.
네, 그것도 국내산 대추랑 딱 만나니까 어머, 이 맛이 너무너무 저는 궁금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곶감에다가 어르신들이 호두 딱 넣어가지고 명절에 요렇게 챙겨주시면 진짜 맛있게 드셨잖아요.
네. 네.
어머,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으셨나 봐요. 대추 안에 브라질너츠가 쏙 들어가 있고요. 이걸 또 살짝 바싹 말려내니까 또 슬라이스를 해서 이렇게 절단을 하니까 바삭바삭하게 칩처럼 즐기시는데 이번에 들어갔을 때 고소하면서 바삭하면서 달콤한 맛이 동시에 나는데요.
네.
자꾸자꾸 손이 가시게 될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고마운 분들께 선물하시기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수작업 공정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자주 방송 못 보여드리고요. 오늘 선택을 하시면 추석 전에 배송 약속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추석 전에 배송 가능한 마지막 생방송 16분 남았습니다.
내 색하진 않았지만 어떡하겠어. 죽기 아니면 까무라치기. 여름 서머 너 없인 안 되겠어 네버. 너무나 보고 싶어 네가 다시 내게 빨리 돌아와. 이제 나 끝내 널 찾고 말겠어. 다시 내 곁에 너를 두고 우린 영원히 아름다운 사랑하겠어.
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유기샘, 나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셨던 바로 그 믿을 수 있는 유기샘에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추석 선물하시라고 브라질너츠 바삭대추 선물 세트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어요.
네.
요 한 병에 지금 100g씩 해서 요게 4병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 400g.
귀하게 브라질너츠랑 국내산 대추가 만나서 바삭하게 즐기시는 건데 방송 중에 함께 하시면 여기 지금 보이시죠? 아몬드 바삭대추까지 한 병 더해서 총 5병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470g 정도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가격은 38,700원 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앱을 통해서 들어와 주시고 이왕이면 결제하시면서 들어오세요. 추석 전에 배송 약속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추석 전에는 더 이상 방송이 없어요. 딱 한 번의 생방송이니까 선물하실 분들은 오늘 가져가셔야 됩니다.
네.
자, 우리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에 불고 환절기가 되면요, 이제 몸에 따뜻한 기운을 주는 음식을 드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대추죠.
네.
특히나 국내산 대추 몸에 좋은 것들 다들 아시는데 요 달콤하면서 영양 많은 대추에 들어있는 비타민이라든가 미네랄이라든가 여러분 좋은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쵸?
근데 이것만 먹기는 사실 좀 뭔가 아쉬운 구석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아마존의 선물이라고 하는 셀레늄의 황제라고 하는 브라질너츠가 함께 만났어요.
그렇죠.
특히 브라질너츠는 나무에서 1년 넘게 기다리면은 요런 게 한 20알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굉장히 귀하죠.
요 안쪽에 까서 보게 되면 요렇게 귀하디 귀한 브라질너츠가 나옵니다. 이게 미국 농무부가 선정한 셀레늄 1등 식품이고요. 요거 하루에 한두 알이면 그날 필요한 셀레늄이 채워진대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브라질너츠랑 대추가 만났어요. 어떻게 만났어요? 대추 안쪽에 보면 씨앗 있잖아요. 그 씨앗을 빼고 그 가운데 요 지금 너츠가 딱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 그걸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박았어요. 딱 박은 거 보이시죠?
<gasps> 김밥 말듯이 말아드렸는데 이 작업이 기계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오! 그치요? 사람의 손으로 하는 거예요. 단면을 잘라보게 되면 요런 단면이 나오는 거죠. 야, 어머, 이 생각을 어떻게 했대.
<laughs>
근데 요걸 또 그냥 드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 살짝 말려요.
네.
그런 다음에 사람의 손으로 하나하나 커팅을 해서 요렇게 바삭한 칩 상태로 만들어드린 게 오늘 가져가시는 브라질너츠 바삭대추예요.
네.
왜 이름이 바삭대추라고 했을까?
그러니까 뭔가 식감이 바삭바삭할까라는 게 연상이 되실 텐데요.
<laughs> 네.
아예 부어드릴게요. 진짜 바삭바삭합니다.
네. 자, 요 안에서 지금 나오는 상태 그대로 보여드릴 텐데요.
네.
안에 보면 진짜, 와, 이거 진짜 사람의 손으로 하나하나 잘랐네.
와, 특별하고 정성스럽습니다.
어머, 이렇게 옆으로.
어머나, 두께감 좋고요.
어머, 진짜 브라질너츠가 안에 쏙 박혔죠? 맛이 궁금하실 거예요. 이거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네.
아, 이 바삭한 소리가요.
소리 들으셨어요?
웬만큼 기름에 튀긴 스낵보다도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도 바삭바삭 소리가 들릴 정도예요.
근데 기름에 튀기지 않았고요. 다른 거 넣지 않았고요. 여기에 대추랑 브라질 너츠랑 대추 농축액만, 다른 거 첨가물 하나 넣지 않았기 때문에 건강하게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네.
합성 감미료, 인공향료, 보존료 없이 정말 자연에서 온 브라질 너츠랑 <laughs> 대추 그리고 대추 농축액만 해서 이렇게 건강하게 이런 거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는 거고요. 저희가 선물 박스까지 오늘 준비가 되어 있고 근사하죠.
네.
백화점 나가면 이런 거 박스 포장만 돼 있어도 가격 요즘 올라가더라고요. 38,700원에 준비가 돼 있고 종이백도 함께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직접 만나서 챙겨주실 때에도 손 부끄럽거나 낯 부끄럽지 않게 종이백도 따로 사지 않으시게끔 저희가 특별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저희가 딱 30분 깜짝 타임 찬스로 함께 하는데 추석 전에는 더 이상 없어요.
네.
추석 전 배송 가능한 단 한 번 마지막 생방송이니까 어머 저런 상품 찾았어. 브라질 너츠 좋다는데 대추도 먹어야 되는데 맛있게 드시길 원하시는 분들, 선물하실 분들은 오늘 챙겨가시죠.
네.
시간 11분 남겨드릴게요.
단돈 몇천 원에 밤거리 누비며 온 세상을 다 가져왔던 난 주머니 사정과
네, 오늘은 이게 보여드리는 시간이 짧아서 굉장히 아쉽네요.
네.
명절에 어떤 선물 받으면 가장 좋을까 어른들한테 여쭤봤더니요. 건강 생각한 선물 제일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기왕이면 맛있게 드시라고 견과 선물들을 준비를 하실 텐데 견과를 솔직히 말해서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견과, 여러분 꾸준히 드실 수 있는 견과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흔치 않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 브라질너트가 이 대추가 이렇게 싹 싸고 있는 오늘 브라질너트 바삭 대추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지구상에서 셀레늄 1등하는 미국 농무부가 선정한 셀레늄 1등 식품이 바로 브라질너츠죠. 셀레늄의 황제라고 하고요. 이 안에 셀레늄뿐만 아니라 불포화지방산, 그리고 미네랄, 비타민, 아미노산, 오, 진짜 좋은 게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루에 한두 알만 드셔도 된대요.
네.
충분히 그날에 필요한 셀레늄 양도 채우실 수 있는 건데, 근데 맛이 뭔가 좀 나는 느끼해서 늘 먹기가 쉽지 않아서 하셨던 분들은 대추랑 만났어요. 그것도 국내산의 바삭한 대추랑 만나니까 입안에서 어머, 고소하면서 달콤한 칩을 먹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는 거죠.
그렇죠. USDA 셀레늄 함량 1위의 브라질 너트와 100% 국내산의 대추로만 자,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보존료, 합성 감미료, 인공 향료마저도 넣지 않고요. 건강하게 챙겨보실 수가 있겠고요. 오늘은 100g씩 소포장되어 있는 이 보틀 형태가 4병이 한 박스 안에 들어가고 아몬드 바삭대추까지도 한 통을 더해서 가져가실 수 있는 방송 안에서의 특별한 조건 열려 있습니다.
네.
38,700원에 가져가실 수 있고요. 자, 지금 결제하시면서 들어오시면 추석 전에 배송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네, 추석 전에는 딱 한 번 보여드리는 마지막 생방송이고요. 지금 워낙 이 상품 조건도 좋고 어머나 이런 상품 처음 봤어 기다렸어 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셔서 여러 세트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시간이 이제 8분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원하시는 분들 조금만 서둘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까지 함께하는 거야 소중한 사랑아.